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리플람 인사드립니다. 오늘 어, 알트레이어 같이 한번 좀 볼 텐데, 어, 알트레이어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어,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또 좋아요 또 많이 눌러주시게 되시면은 알트레이어가 N자 파동으로 좀 더 크게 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알트레이어에 대한 거래량을 봐주시게 되시면은 지금 현재 한 팔백구십억 원에 대한 거래량이 좀 터지고 있다라는 거죠. 어, 매일 오십억 터졌다가 매일 육십억 터졌다가 갑자기 이십 배 이상에 대한 거래 대금이 터지다 보니까 어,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크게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아, 조만간 전 고점 부분을 다시 한번 재돌파할 것이다. 어, 그러면서 단기간 일 차 목표가는 어, 달성이 되었고 이 차 목표가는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아, 그래서 오늘 어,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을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알트레이어로 대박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매수가 이십삼 점 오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고 매도가 삼십오 원에 일 차 목표가가 달성이 되었죠. 매수를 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락업 해제 일정에 따른 상승, 바닥 구간에서 대량에 대한 거래 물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차 가격 시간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을이라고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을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이 차 목표가까지 보내드리고 어, 시간대 이 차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시간대까지 문자로 지금 현재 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좀 봐주시게 되시면은 금전에 대한 요구가 있어요? 없어요? 금전에 대한 요구는 일체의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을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만 받고 어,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에서 어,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단타코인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코인 받아보시면서 이 백만 원이 단기간에 삼백만 원까지 불려드릴 수 있는 그런 방송으로 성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modular 블록체인 프로젝트 알트레이어가 자체 코인에 대한 어, 대량 lockup 해제를 앞두고 가격이 하루 새에 한 십육 퍼센트 정도 급락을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현재 알트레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주가가 좀 단기적으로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이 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구간에 대해서 우리가 단기간에 수익을 먹고 어, 좀 빠져나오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리플의 씨이오 갈링하우스는 리플에 대한 lockup 해제 전에 가격을 뻥튀기 시키는 시세 조작을 한 적이 있는데요. 물론 본인은 그 이유에 대해서 극구 부인을 했지만 모든 정황을 봤었을 때 이미 알 사람들은 모두 알 수가 있었죠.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초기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줘야만 어, 추가적으로 투자 유치를 할 수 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lockup 해제 전에는 통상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생각을 하기에는 매수 타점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lockup 일정에 맞춰서 그 전에 매수 타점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 lockup 해제 전후로 보시게 되시면은 급등 후 급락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lockup 전에 매수하고 lockup 해제 후 매도를 하는 전략을 통해서 큰 수익을 가져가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특정 경로를 통해 재단 측에 대한 lockup 해제 일정을 입수를 했습니다. 해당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은 lockup 해제 전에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고 lockup 해제가 나오면서 대규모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를 크게 어, 주가를 내릴 것입니다. 우리도 이 일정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수하고 요 구간에서는 매도하는 그런 타점을 잡아가 보시게 되시면은 같이 좀 대박 낼 수 있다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는 분들에 의해서 확인하는 대로 모자이크 없는 문서 내용과 원본을 함께 보내드리고 언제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어, 저는 뭐예요? 채널만 크면 됩니다. 모든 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은 모든 정보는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중요한 일정에 대해서 거의 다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내용 좀 보너스로 하나 더 전달드리겠습니다. 비트맥스 공동 창업자이자 전 씨이오 아서 헤이즈는 밈코인에 대해서 자주 언급을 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그가 언급한 코인들을 보시게 되시면은 뭐 페페코인, 어, 지캐시, 베이비도지, 봉크, 도그 위프액들에 대한 다양한 밈코인들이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아서 헤이즈 그가 언급했던 밈코인들은 대부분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다라는 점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실제로 아서 헤이즈는 페페, 봉크, 도그 위프의 코인 등 다양한 밈코인을 매수를 했었고, 특히 지캐시 경우에는 비트코인에 대한 보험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굉장한 어, 사랑을 내비치기도 하였다라는 것이었죠. 해당 코인들에 대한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은 어, 그가 언급한 이후에 모든 큰 상승을 가져왔었던 이력들을 내비칠 수 있죠. 페페, 지캐시, 베이비도지, 도그위프의 봉크코인까지 모두 다 어, 다양하게 어, 삼백 퍼센트 이상 어, 상승이 나왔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밈코인 하면 떠오르는 또 하나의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골드만삭스 애널리스트 출신 유명한 무라드입니다. 무라드는 여러 밈코인에 대한 추천을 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에스피엑스 코인, 그리고 기가차드, 그리고 모그코인, 그리고 컴플럭스 코인 등 여러 코인들에 대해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에스피엑스 코인에 대한 경우에는 밈코인에 대한 중심축이 될 것이다, 비트코인보다 더 커질 것이다 라는 그런 발언으로 초기 투자로 인해서 엄청난 수익을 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은 아서 헤이즈에 대한 언급 이후 큰 상승이 나왔던 것과 동일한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라드 본인도 삼십일만 달러를 투자를 해서 오천만 원 달러를 대한 달러를 재산에 손에 넣기도 했는데요. 환화로 계산을 해보시게 되시면은 사억 삼천만 원을 투자를 해서 육백구십억 원을 불린 겁니다. 무려 지금 현재 백육십 배 이상에 대한 수익을 손에 쥐었다라는 것이었죠. 이 밖에도 여러분들이 포탈 사이트에 조금만 검색을 해보시게 되시면은 페페코인 이만 이천 퍼센트 폭등이 나왔다. 트럼프 코인 육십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왔다. 퍼치 펭귄 하루 만에 삼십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백삼십팔 퍼센트 상승, 그리고 심슨 코인 지금 현재 육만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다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좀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어, 실제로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 백오 일 만에 지금 현재 천백육십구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백팔십칠 일 동안, 어, 페페코인은 삼천구백육십사 퍼센트 이상, 어, 상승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이만큼, 어, 밈코인들은 한번 상승하게 되면 어떻게 상승을 해요? 정말, 어, 시원시원하게 상승을 하는 코인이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것이었죠. 최근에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마켓 메이커로 알려진, 어, 원터뮤트에 대한 지갑에 지금 현재 밈코인들이 다양하게 좀 발견이 되었는데요. 원터뮤트 밈코인에 대한 포트폴리오 육십사 퍼센트가 이미 바이낸스의 상장 상태이며, 바이낸스는 지금 현재 이천만 달러에 대한 디지털 자산을 지금 현재 원터뮤트로 지금 현재 옮기기도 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 현재 뭐 플러키, 플러키 코인, 뭐 페페 코인, 각종 밈코인들이 급등이 나오면서 급등에 대한 배후 세력이 어, 지목이 되기도 했다라는 그런 정황이 나오는데요. 그리고 플러키 코인 프로젝트는 또 다른 마켓 메이커인 티더블유에프의 투자를 받았다라는 사실만으로 엄청난 폭등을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밈코인에 대한 급등에 대한 배후에 마켓 메이커 세력들이 존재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실제로 원터뮤트에 대해서 조금만 찾아보시게 되시면 정말 많은 밈코인에 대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놀라운 점은 앞서 말씀드렸던 아서 헤이즈가 어, 원터뮤트에 대한 어, 연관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아서 헤이즈와 원터뮤트하고 그리고 무라드까지도 지금 이제 연관이 있다라는 것이 어, 포착이 되었습니다. 해당 직업지소를 추적한 결과 원화 이백삼십칠억 원이라는 거금이 이동한 것으로 확인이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이 해당 지갑에서 총 다섯 개에 대한 밈코인을 지금 현재 매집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두 개는 이미 육십만 프로 이상에 대한 상승과 그리고 이만 삼천 프로 이상에 대한 상승이 나오면서 나머지 세 개에 대한 상승을 여전히 지금 현재 매집하고 있는 단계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사실 저도 이 세 개에 대한 코인을 조금씩 모아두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이 코인을 조금이라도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우리가 오만 원 이상, 오만 원만 투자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어, 육천 퍼센트 이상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바로 삼억이 될 수가 있다라는 그런 정황인데요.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수익이 나면 정말 인생 역전이 가능한 코인입니다. 저랑 같이 어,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육만 프로 이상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을 같이 조금씩 매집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여러분들에 대한 인생 역전도 어, 불가능이 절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로 두 글자 매집이라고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어, 순차적으로 확인을 한 후에 해당 코인에 대한 코인들 바로 문자로 전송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